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저는 지금 클락힐스2 방 6개짜리 유닛에 나와 있고요. 해당 유닛은 월 임대료 11만 페소 유닛이고요. 인터넷은 주인분이 명의로 연결을 해 놓으셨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오른쪽에 신발장 이렇게 있고요. 신발장을 통해서 쫙 방들이 나오고요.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요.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. 첫 번째 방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붙박이장 있고요. 에어컨 있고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도 이런 형태로 돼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세 번째 방이고요. 세 번째 방도 똑같이 첫 번째 방부터 세 번째 방까지 똑같은 형태고요. 여기는 조금 특이한 구조로 화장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여기 첫 번째 화장실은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두 번째 화장실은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방입니다. 네 번째 방 화장실은 방 안에 있고요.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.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방은 여기고요. 방 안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주방이 나옵니다. 기역자 주방, 싱크대 이렇게 되어 있고, 냉장고 있고, 거실, 소파 이렇게 형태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방안입니다. 여섯 번째 방이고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방안 화장실, 네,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. 베란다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베란다고요. 베란다에는 이렇게 세탁실이 나옵니다. 네, 세탁실이 이렇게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해당 유닛은 월 임대료 11만 페소, 방 6개 유닛이고요. 화장실은 5개입니다. 네, 이상 클락 윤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